집행관, 제라툴과 그의 형제들이 가까이에 있어. 하지만 그들과 접촉할 수가 없고 심각한 위험에 처해 있을까 두렵소. 즉시 이 지역을 조사하여 다크 템플러가 저그에게 휩쓸리기 전에 찾아내야 하오.
전투가 날 부른다.
그들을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타라칼라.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이요, 집행관? 물론이요. 타라칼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타라칼라. 물론이요.
같이 가도 되겠습니까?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같이 가도 되겠습니까?
타라칼라. 이루어지리라. 타라칼라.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타라칼라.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무슨 일이요, 집행관? 이루어지리라.
순간이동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사칼라타스, 날 활용해라.
듣고 있소. 듣고 있소.
사칼라타스,
그대의 뜻은? 듣고 있소. 아둔을 위하여.
칼라수스,
저 소리 들었어? 방금 뭐지? 이동해야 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물론이요. 그대의 뜻은?
날 활용해라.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소.
명령 대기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샤투.
그대의 뜻은?
내가 필요한가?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듣고 있소.
내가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사령관님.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순간에 내 목숨을.
가자. 자, 가자, 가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듣고 있소. 아둔을 위하여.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듣고 있소.
자, 가자, 가자.
내가 필요한가?
듣고 있소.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반갑네, 암흑의 이단자여. 고향으로 데려가려고 왔네.
반갑네, 위대한 테사다르여. 우릴 저버리지 않을 거라 믿었네. 자네는 함께 지내는 시간 동안 우리의 가치와 길을 존중하는 법을 배웠으니까. 자네는 옛 스승의 힘과 더불어 암흑의 힘을 다루는 법까지 함께 배웠지. 그렇기에 자네만이 칼라 너머에 있는 완전함을 찾아낼 수 있었네. 하지만 대의회의 오만함이 두렵군. 그들이 우리 같은 추방자들을 환영할 리 없으니.
자네는 비록 추방자지만 그 선견지명과 용기만이 군단으로부터 우리 고향을 구할 수 있네. 간청하네, 제라툴. 함께 아이어로 가세. 비록 그들이 편협하고 무지하게 수세대 동안 자네 일족을 저주했지만 우리 동족을 구원할 수 있게 도와주게.
오래전 추방당한 이후에도 우리는 고향을 향한 책임을 버리지 않았네. 고향을 다시 보는 일에는 고통이 따르겠지만 자네와 함께 돌아가지, 테사다르. 할 수 있는 일은 모두 하겠네.